안녕하십니까, 임피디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옥상TV라는 채널명으로 유튜브 활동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옥상에서의 파티의 한계, 그 다음에 옥상에서의 기타 활동의 한계, 또한 그 촬영 소재의 한계 등으로 인해서 채널명을 선재의 퇴직일기로 바꿀까 합니다. 선재의 퇴직일기에서는 첫 번째는 자기계발 관련 사항들, 예를 들면 퇴직 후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한 노력, 두 번째 학원 수강 내용 및 자격증 취득 사항들, 그 다음에 알바 및 기타 짭 관련 사항들, 그 다음에 외모 및 건강 개선 노력 등 자기계발 사항들을 다룰 거고요. 두 번째는 옥상TV는 그대로 유지를 할 예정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채널 옥상TV를 두 번째 내용으로 해서 계속 유지를 할 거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취미 및 기타 사항으로서 제가 매월 한 번씩 하는 5일 산악회나 동창회 관련 사항들을 다룰 거고, 그 다음에 가족들 브이로그나 기타 내용들을 세 번째로 다룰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옥상TV를 사랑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새로 변경되는 선재의 퇴직일기 채널도 꾸준하게 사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